그 후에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말들을 준비하고 호위병 50명을 그 앞에 세우니라. 압살롬이 일찍이 일어나 성문 길 곁에 서서 어떤 사람이든지 송사가 있어 왕에게 재판을 청하러 올 때에 그 사람을 불러 이르되 너는 어느 성읍 사람이냐 하니 그 사람의 대답이 종은 이스라엘 아무 지파에 속하였나이다 하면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기를 보라, 네 일이 옳고 바르다마는 네 송사를 들을 사람을 왕께서 세우지 아니하셨다 하고 또 압살롬이 이르기를 내가 이 땅에서 재판관이 되고 누구든지 송사나 재판할 일이 있어 내게로 오는 자에게 내가 정의 베풀기를 원하노라 하고 사람이 가까이 와서 그에게 절하려 하면 압살롬이 손을 펴서 그 사람을 붙들고 그에게 입을 맞추니 이스라엘 무리 중에 왕께 재판을 청하러 오는 자들마다 압살롬의 행함이 이와 같아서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압살롬이 훔치니라.
아멘.
형 암논을 죽이고 그술로 피신했던 압살롬이 드고아 여인의 기지와 요압의 중재로 예루살렘에 돌아오게 되었지만 다윗 왕은 자기 앞에 얼굴을 보이지 않도록 근신의 명령을 내립니다. 그렇게 2년 동안 아버지의 부름이 없자 압살롬은 자기가 왕에게 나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요압을 협박합니다. 결국 이번에도 다윗은 요압의 중재로 압살롬을 용서하고 왕궁으로 들어오도록 하였습니다. 우선 아버지 다윗은 압살롬의 잘못을 용서하고 왕궁으로 데리고 오도록 하는 조치를 취합니다. 그런데 압살롬은 그런 부왕의 조치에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그리하여 반역을 꾀하는 계략을 세웁니다. 그것은 자기를 위한 호위병을 세우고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을 훔치는 것이었습니다. 성문 곁에 있으면서 송사를 가지고 오는 사람들이 왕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기 전에 먼저 자신이 유리한 재판을 내려서 백성들의 마음을 훔치는 모략을 펼친 것입니다. 그렇게 4년 동안 모략을 펼친 후에 본격적인 반역을 시도합니다. 그 음모를 알지 못했던 다윗 왕은 아들이 원하는 대로 승낙하고 압살롬을 헤브론으로 보냅니다. 하지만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이루고자 했던 일은 신하들을 모아 자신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옹립하는 반역행위였습니다.
사람은 판단을 함에 있어서 매우 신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판단하는 일이 상대방을 정죄하게 되는 위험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그 사람을 평가하고 분석함으로 해서 그에게 교훈을 줄 수도 있습니다. 오늘 다윗이 취한 압살롬에 대한 조치를 살펴봅니다. 우선 다윗의 조치는 조건 없는 용서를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압살롬에 대한 사면은 다윗에 의해 즉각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다윗이 압살롬을 용서할 때에는 머뭇거리거나 망설임이 없었습니다. 어떤 조건도 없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용서하심에 있어서 어떤 조건을 세우거나 망설임이 없으십니다. 한편 다윗은 그에 대해 무관심의 자세를 보였습니다. 다윗은 지금 압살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압니다. 그래서 그는 압살롬으로 하여금 회개하고 반성할 수 있는 2년 동안의 기회를 주었던 것입니다. 즉 다윗은 압살롬을 용서하고 그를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오도록 했지만 그동안 그를 만나주지 않고 무관심했던 것은 그에게 자성의 기회를 갖도록 한 것입니다. 하지만 압살롬에게서는 회개하는 모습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는 단지 다윗의 너그러운 성품만을 생각했습니다. 압살롬은 다윗이 오랫동안 분을 품고 있을 사람이 아님을 알았습니다. 그러기에 압살롬은 스스로 회개할 마음을 갖지 않았고 자기 죄의 심각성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자기의 행위가 정당하다고 생각한 듯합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왕으로서 암논의 죄를 묻고 벌을 주었어야 했는데 이것을 눈 감아주고 오히려 자기의 죄만 묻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한편 압살롬은 온 이스라엘에게 칭찬받는 자였습니다. 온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압살롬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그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음이라. 14장 25절 말씀입니다. 그는 외모가 아름다운 사람이었고 모든 사람들이 칭찬하는 대상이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외모가 출중한 사람은 불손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 외모만큼 아름다운 인격을 보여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그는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의 선물을 그의 어리석음으로 인해 쓸모없는 것으로 만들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에게 중요한 것은 사람의 외모나 태어난 배경 그리고 지니고 있는 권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얼마나 겸손한가 하는 데 있습니다. 압살롬이 두 번째 중재 요청을 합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후 2년 동안 예루살렘에 머물렀으나 여전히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요압 장군을 불렀고 왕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중재를 요청했지만 요압이 응하지 않자 급기야 협박을 가한 악한 행동을 합니다. 즉 요압의 밭에 불을 놓음으로 손해를 입혔고 요압은 마지못해 왕에게 압살롬을 만나줄 것을 요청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는 압살롬이 시종일관 난폭한 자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가 행하는 것은 목적도 방법도 정당하지 못한 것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우선 압살롬의 답답함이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에 돌아온 지 2년이 지나도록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함으로 답답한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다윗이 뜻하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처한 상황을 깨닫지 못했고 깨달을 능력도 없었습니다. 그는 매우 단순했습니다. 반성하고 회개할 수 있는 기회로 주어진 2년의 세월을 그냥 흘려보냈습니다. 불신앙의 사람은 이처럼 눈에 보이는 것으로만 평가하고 판단합니다. 그들에게는 마음속의 깨달음이나 변화하고자 하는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결국 기다리다 못한 압살롬은 요압에게 다시 중재를 부탁했는데 그 요청은 매우 난폭하고 거만한 것이었습니다. 요압이 비록 그 다윗 왕가의 충복이었고 아버지와의 사이에서 자발적인 중재를 위해 지략까지 동원했지만 그것이 그에게 주어진 의무는 아니었습니다. 그러기에 그는 그런 중재 덕분에 돌아오게 된 일에 대해 압살롬은 요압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다시 중재를 요청하는데 겸손한 자세로 부탁하기는커녕 그 태도는 너무나 거만한 모습이었습니다. 무엇보다 난폭하게 행했습니다. 14장 13절에 압살롬이 자기의 종들에게 이르되 보라, 요압의 밭이 내 밭 근처에 있고 거기 보리가 있으니 가서 불을 지르라 하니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 밭에 불을 질렀더니 라는 말씀과 같이 자기의 요청을 거절하는 요압의 밭에 불을 지름으로 억지로 자기의 요청에 응하도록 한 것입니다. 한편 요압은 자기 밭에 불을 놓은 압살롬을 꾸짖으러 갔다가 오히려 그의 난폭함에 압도당하고 맙니다. 그리하여 압살롬의 요구에 한마디도 대꾸하지 못하고 즉시로 중재에 나섭니다. 여기서 우리는 요압의 기회주의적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처음부터 그는 순수한 마음으로 다윗과 아들 사이를 중재하려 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기의 중재로 말미암아 다윗과 압살롬 모두에게 잘 보이려 했던 것입니다.
드디어 다윗의 허락으로 압살롬은 다윗 왕 앞에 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그가 왕 앞에 나온 것은 나름대로의 목적이 있었습니다. 즉, 그것은 반역을 위한 화해로 위장한 만남이었습니다. 그는 아버지 다윗을 공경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다윗의 왕권을 빼앗으려고 마음먹었습니다. 그리하여 다윗을 안심시키고 자신의 계획을 하나하나 실현해 나간 것입니다. 이와 같이 사악한 세력은 자신의 사악한 목적을 선으로 위장하고 접근하여 믿는 자들을 미혹하여 넘어뜨리기까지 합니다. 아버지에게 반역하고 왕권을 노린 압살롬은 무장 호위병을 두는 한편 백성들의 마음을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기 위해 자기가 직접 재판 업무를 개입하여 왕권을 탈취하기 위한 준비 작업을 벌이기 시작합니다. 그의 마음은 이미 다윗의 왕권을 탈취하려는 탐욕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탐욕으로 가득 찬 그의 마음이 그로 하여금 백성들에게 위선을 베푼 것입니다. 이제 모든 계획은 정해졌습니다. 병거를 준비하는 일과 함께 자기를 지지해 줄 민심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성실한 자세를 보이는 위선을 행합니다. 압살롬이 일찍이 성문 길곁에 서서 성문에 들어오는 사람들의 송사를 자기가 재판하는 행동을 취합니다. 그의 마음이 이미 다윗의 왕권을 탈취하려는 탐욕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탐욕으로 가득 찬 그의 마음이 그로 하여금 백성들에게 위선을 베푼 것이죠. 이제 모든 계획은 정해졌습니다. 압살롬이 이렇게 성실한 척하면서 백성들의 마음을 도둑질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의 마음을 자기에게로 이끌기 위해서는 왕의 약점을 지적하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즉, 백성들의 마음이 자기에게로 오게 하기 위해서는 다윗의 약점을 캐내어 비방하는 것입니다. 압살롬은 자기가 공의로운 재판을 함으로 약하고 힘없는 백성들의 마음을 자기에게로 이끌려 했습니다. 왕인 다윗은 그들을 재판할 사람을 세우지 않았는데 압살롬은 약한 자들을 위해서 공의로운 재판을 베풀겠다고 하면서 백성들의 마음을 압살롬에게 돌아오도록 한 것입니다. 백성들에게 공의로운 재판을 하여 그가 그 백성들에게 긍휼을 베풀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가까이 와서 절하려 하면 압살롬이 손을 펴서 그 사람을 붙들고 입을 맞췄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자신의 과장된 모습으로 겸손함을 보이고자 했던 것이지요.
이렇게 반역을 계획하고 위선으로 백성들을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는 작업이 어느새 4년 동안 이어졌습니다. 압살롬은 드디어 때가 되었다고 생각하고 왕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자기가 소원한 것이 있어서 헤브론으로 가서 소원한 바를 이루기 위해 제사를 드리겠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반역을 위한 거짓 청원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빙자하여 청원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빌려 거짓된 술수를 쓴 것입니다. 이렇게 사악함으로 위장하는 사람들 요즘에도 있죠. 이런 순수함을 이용하여 하나님 앞에 맹세함으로 성도들을 속입니다. 그런데 반역을 위한 속임에 넘어간 다윗은 아무 생각 없이 이를 허락합니다. 왕이 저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압살롬을 대하는 다윗은 매우 순수했습니다. 압살롬이 반역을 꾀한 것을 알지 못하고 그가 하나님께 대한 신앙으로 돌아온다는 사실에 대해서 기뻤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평안히 가라 라고 진심으로 그를 축복하였습니다. 하지만 압살롬이 품은 반역의 마음은 바뀌지 아니하고 차근차근 진행됩니다. 이에 압살롬이 정탐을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두루 보내어 이르기를 너희는 나팔 소리를 듣거든 곧 부르기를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다 하라고 했습니다. 그는 먼저 선동합니다. 다윗의 경우를 보면 스스로 왕이 되고자 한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백성의 장로들로부터 세움을 받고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압살롬은 달랐습니다. 그는 먼저 백성들로 하여금 자기가 왕이 되었다고 외치게 함으로써 백성들을 선동하였습니다. 이렇게 자신감이 없는 지도자는 군중의 힘을 빌어 어떤 일을 꾀하려 합니다. 그리고 압살롬은 제사를 드릴 때 다윗의 책사인 아히도벨을 데리고 옵니다. 그는 군중을 선동했을 뿐 아니라 모사꾼을 자기에게 끌어들임으로 모든 계획을 마무리 짓습니다. 이것은 마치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백성들을 선동하고 빌라도를 끌어들임으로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한 것과 같은 것입니다. 말씀을 통하여 대하게 되는 이러한 일련의 사건들은 어떻게 성경에 이런 일들이 기록될 수 있을까 하는 안타까운 마음을 갖게 합니다.
주님은 기도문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라고 용서할 것을 가르치십니다. 그리고 그 용서에 대한 감사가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오히려 감사함이 없이 반역이 이루어진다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합당한 일이 되지 못합니다. 용서하고 용서받은 일에 대해 감사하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